지방병원에 가서 주사를 버티다가 하도 안 돼서 여기를 찾아왔는데 어떻게 찾냐면 선생님이 나 여기 어깨를 고쳤거든. 또 일 년 농사를 지었는데 다시 이제 그게 도져와서 저는 여주시 박수 농사예, 농사.
네네.
이 다리 아픈 건 벌써 한 십 년 전에 약으로 버티다가 지방병원에 가서 주사를 버티다가 하도 안 돼서 여기를 찾아왔는데 어떻게 찾냐면 이게 선생님이 나 여기 어깨를 고쳤거든. 또 일 년 농사를 지었는데 다시 이제 그게 도져와서 그래서 일 년 이제 찾아온 거죠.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우리 집사람이 선생님한테 척추 수술을 다시 했으니까 아주 워낙 잘 알지.
예.